금융을 재밌고 쉽게 더 달란트 서울의 대표 유백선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게 추운 날씨 몸 따뜻하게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 며칠 주식장이 정말 막 어지럽죠. 와, 저 삼성전자가 하루에 막 육, 칠 퍼센트씩 오르는 거는 제가 지금 사, 오 년 정도 주식을 했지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자사주 매집도 하고, 오늘은 조금 투자 마인드셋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손을 이렇게 벌벌벌 떨면서 하얀 색깔 종이를 어머니께 드리고 있었는데 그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양, 미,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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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laughs> 네, 뭔지 아시겠죠? 제가 팔십칠 년생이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때 국민학교였어요. 그때 <clears throat> 수미양가로 이렇게 점수를 받았어요. 그 가가 뭐 이십 점, 삼십 점이었나? 그 양을 맞으려면 육십 점 이상 맞아야 됐고, 미가 칠십 점 이상, 우가 팔십, 어, 수가 구십 점 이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제가 공부를 진짜 못했어요. 어릴 때 공부하는 취미도 없었고 공부를 도대체 왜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집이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었죠. 그런데 그 하얀색 성적표를 어머니한테 건네는데 어머니가 딱 그러시는 거예요. 와, 우리 아들 참 도덕적인 아이네. <laughs> 제가 도덕만 그때 우인가를 맞았었을 거예요. 그것도 어, 아마 그 전과라고 하죠. 참고서를 베껴서 공부를 진짜 못했어요. 근데 공부를 잘하려면 여러분 뭘 잘해야 될까요? 공부를 참 못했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으로 부모님이 저를 이제 그 유캔학원이라고 인천에 있는 <laughs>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학원에 저를, 저를 보내주셨어요. 그때 집이 어려워서 형하고 저 둘 다 학원을 다닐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는데, 어, 형이 다행히 형은 학원을 그만두고 제가 제, 제 차례가 되어서 학원에 가서야 겨우겨우 공부하는 방법을 익히게 됐습니다. 학원을 가면 좋은 게 뭐냐면 쓸데없는 거 안 가르치잖아요. 학교처럼 교과과정이라고 해가지고 A부터 Z까지 가르치는 게 아니라 시험에 나오는 것 꼭 알아야 될 개념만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 배웠는데 진짜 공부도 머리라고, 공부도 근데 학원에서 가르쳐 준 대로 해서 시험 점수는 잘 나왔지만 어 뭔가 그때 제가 구십 점 이상 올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왜 구십 점 이상 올리지 못했을까? 사실은 공부법을 배울 게 아니고 공부하는 방식, 그러니까 학원에서 정말 배워야 할 걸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공부법이 아니라요, 여러분, 생각하는 방법을 배워왔어야 돼요. 시험을 잘 보려면은 뭘 잘하면 될까요, 여러분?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면 쉽지 않겠어요? 출제자가 어떤 걸 낼 건지 여러분의 감이 잡히면 어떤 시험이든 여러분이 한 번에 통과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학원을 다닐 때 문제가 뭐냐면 학원 선생님이 주시는 숙제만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됐어요? 학교의 시험에 나오는 그 문제들이 연습이 돼가지고 막상 시험을 보게 되면은 연습해온 거니까 척척척척 풀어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을 잘 보려면 여러분 나오는 것들 위주로 계속해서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시험 본 거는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라는 자격증 시험이었는데, 그 자격증 시험에 제가 팔십삼 점으로 단번에 합격을 했어요. 그걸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공부법이 아니라 공부하는 사고, 어떻게 하면 출제자의 의도대로 내가 공부할 수 있을까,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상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는 거죠. 합격자들의 인터뷰를 찾는 겁니다. 합격자들의 인터뷰. 그래서 합격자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고 시험 문제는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먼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이버 다음 카페 가면은 여러분이 보는 국가고시 같은 거 있잖아요. 정답 복원이라는 그런 거 하는 거야. 어떤 문제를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그 개념을 이해해야 되는지 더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공부하는 방법을 아는 것과 공부하는 사고를 키우는 거는 다른 거예요. 이게 너무 재밌는 게요, 여러분 투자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리딩방을 한 번도 참여해 본 적이 없습니다. 투자를 지금까지 해오면서. 그동안 제가 공신력 있는 자료들, 뭐 투자 대가들이 쓴 투자 도서들이나 아니면 어떤 투자에 관련된 마인드셋 관련된 책들이나 경제 매거진 위주로 혼자 독학을 해서 좋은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데, 저는 이게 생각해보면 맨땅에 헤딩하는 거랑 똑같았거든요. 투자하는 방법은 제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가 있고 단기 투자가 있고, 나한테는 장기 투자가 맞겠다라고 생각했죠. 그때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여러분이 투자법을 백날 첫날 많은 유튜버들 책을 통해서 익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 투자의 사고력을 기르는 거예요. 투자 중심적인 어떤 그런 크리티컬하고 전략적인 사고를 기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지더라는 겁니다. 제가 롤이라는 게임을 좋아해요. 제가 매번 영상에서 밝혔는데, 그 최근에 다시 롤, 롤드컵 이후로 막 롤이 너무 재밌어서 다시 시작을 했는데, 미드 라인을 서서 페이커처럼 열심히 제가 멋지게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페이커 선수의 그 월즈 동영상을 정말 몇 번, 정말 몇백 번 돌려본 것 같아요. 너무 감동적이니까. 그런데 그걸 본다고 해서 여러분 제가 페이커 선수처럼 플레이를 할 수가 있나요? 여러분 투자 방법만 계속 공부한다는 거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게임을 이기고 싶으면 롤이라는 게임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어떤 방식으로 이 승리 공식이 정해져 있는지 여러분이 먼저 롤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뭘 해야 됩니까? 분석하고 연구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롤 플레이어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게임에 대해서 공부를 일체 하지 않죠. 그냥 무작정 게임만, 게임 큐만 돌립니다. 롤이라는 게임을 어떻게 굴려야 승리로 나아갈 수 있는지 그 사고법이 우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공했다는 사람들 투자 이야기 듣고 어, 투자 방식 이렇게 하세요. 뭐 어떤 분들은 종목까지 찍어주잖아요. 종목 이거 투자하세요. 여러분 그런 거 백날 따라가 봐야 여러분이 잠깐의 수익밖에 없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방법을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사고를 배우려고 해야 돼요. 사고. 왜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사고를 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 프로세스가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저렇게 접근하는 거지, 여러분이 배우셔야 될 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저는 사실상 이 사고력을 키우는 게 공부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많은 지식을 쌓기 위한 게 아니라요, 어떤 글을 봤을 때, 어떤 책을 봤을 때, 여러분 시험 공부를 할 때도 내게 주어진 이 정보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 사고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과학을 잘하시거나 수학을 잘하시는 분들이 어, 시험 공부나 이런 사업 같은 거, 그러니까 여러 방면에서 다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이유가 저는 그런 사고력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전략적인 접근을 하는 거죠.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검증해 봅니다. 연습을 해보든지 실제로 실행을 해봐요. 그리고 그게 잘못됐어? 그러면 내 가설이 틀렸구나 하고 가설을 수정을 합니다. 그냥 수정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정보를 수집해요. 고객들이 원하는 바는 뭔지, 이 시험에서 최근 나와있던 트렌드가 뭔지, 어, 지금 주식시장의 어떤 정보들, 트렌드, 역사적인 사건에서는 어떤 것들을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가지고 종합적인 판단과 사고를 키운다는 거죠. 방법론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 투자든 시험 공부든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요. 특히 공부라는 거는 우리가 다시 여러 번 도전할 수 있죠. 어, 여러분이 의지만 있다면. 하지만 돈이라는 건 어때요? 돈은 한번 잃으면 다시 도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이 키워야 될 건 뭐예요? 어, 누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대. 그걸 자꾸 방법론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뭘 해요? 사고력을 닮아가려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하는 방식, 검증하는 거, 연습하는 거, 정보를 수집하는 거 등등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따라가려고 해야지 방법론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사고력을 키우려면요, 지식이 있어야 되죠. 지식. 근데 그 지식이 어떤 방법론적인 측면이 아니라, 혹은 내가 많은 책을 읽고 많은 어떤 지식들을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한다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텍스트를 봤을 때 빠르게 읽어 내려가고 핵심을 잡아내는 거. 쉽게 말하면 독서훈련이에요. 독서훈련이 여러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투자든 시험이든 여러분 삶은요, 뭐로 가득 차 있어요? 글자들로 가득 차 있어요. 글자들. 글자들을 제대로 다룰 수 있는 훈련을 하지 못하면 어느 정도는 성장할 수 있거든요. 빠르게 읽고 중요한 내용을 파악하고 키워드를 찾아내는 그 능력을 계속해서 여러분이 키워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세계에서 보면 리딩방으로 돈 벌었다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리딩방으로 돈 벌면 문제가 뭐예요? 사후에 추가적인 수익 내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요?
본인이 고민하고 생각해서 투자를 집행한 게 아니라 누가 그냥 손쉽게 찍어준 거를 그대로 따라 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어, 지난번에 이렇게 해도 됐는데 이렇게 했더니 똑같이 수익이 났는데 이번에 수익이 나지 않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알아야 할, 반드시 분석하고 짚고 넘어가야 할 어떤 지식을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뼈저리게 느꼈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지금 요즘 단기 투자를 제가 해보고 있거든요. 제가 돈을 내고 배웠어요. 방법론 어떻게 해야 되고 정보 분석하는 것도 어느 정도 배워서 계속 연습을 하는데, 아, 뭐 이거는 뭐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많이 잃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실 증권사들 계속 배만 불려주는 거예요. <laughs> 제가 세금 내고 막 거래세만 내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아, 내가 뭔가 핀트를 지금 놓치고 있구나. 내가 방법론 자체는 잘 학습을 했는데 어떤 사고 방식으로 그렇게 접근해야 되는지가 아직 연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죠. 제가 한 이 개월 정도밖에 배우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투자로 정말 하시는 분들, 트레이더 분들은 정말 목숨 걸고 정말 생사를 걸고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감히 제가 장기 투자만 잘 하던 사람이 장기 투자를 한 이 개월 배워가지고 잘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저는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해요. 제가 만약에 트레이더 잘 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의 어떤 그런 사고 방식을 제가 배울 수 있다면 똑같이 그분들처럼 저도 수익을 잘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자만 내가 보고 그 문자 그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문자 이면에 그분들의 사고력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진짜 공부가 어려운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책 많이 읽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저 책 진짜 많이 읽거든요. 근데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저자의 생각을 파악하는 거예요. 저자가 어떤 플로우로 이런 생각을 하고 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판단을 했을까? 그것까지 나아가기가 정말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하고 토론이 필요하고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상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더달란트 서울이 공급하고 있는 그 밀리언 서비스가 바로 이런 서비스예요. 아니 솔직하게 저도 투자로 좀 방귀 좀 낀 사람인데 그냥 제 생각 그대로 주입하면 되지 않나요? 뭐하러 힘들게 자꾸 책 읽고 경제 매거진 읽으라고 뭐하러 하겠어요. 책 읽기 싫어하는 거 다 아는데 저도 힘들어요, 책 읽는 게. 근데 왜 끝없이 자꾸 그런 지식들을 넣으려고 하고 또 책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으면서 저자들의 생각을 닮아가려고 할까요? 그렇게 해야만 제가 투자든 어떤 시험이든 성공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학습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분석하지 않고 하는 투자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방법론을 많이 배우고 심지어 돈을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의 얘기에 아 저렇게 똑같이 그냥 했는데 나는 왜 안 될까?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고 방식을 배워야 됩니다. 사고 방식. 저희 밀리언 프로그램이 하고 있는 게 그 사고 방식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투자에 적합한 전략적인 사고 방식을 닮아갈 수 있을까? 물론 저도 완벽하지는 않죠. 하지만 제가 그 전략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정보를 판단하고 해석했을 때 좋은 결과물을 얻었단 말이죠. 그리고 저뿐 아니라 저보다 더 훨씬 빨리 더 큰 규모로 성공하신 분들의 책과 또 경제 매거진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이면에 숨겨진 사고방식을 우리가 배워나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사고방식을 배우니까 누가 리딩해주지 않아도 본인 스스로 본인의 자산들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이렇게 해보라고 해서 해봤는데 안 되고, 저렇게 해보라고 해서 해봤는데 안 되고, 아, 내가 또 책도 읽었는데 또 투자가 잘 안 돼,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재능이 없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재능은 키울 수 있어요. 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시간이 필요한 일이고요. 두 번째, 방법론, 자꾸 글자 그대로의 방법론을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그 방법론을 만들기까지의 사고 과정을 배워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이 포인트를 놓쳐서 그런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저 공부 못했던 사람이니까요. <laughs> 정보를 제대로 다루는 방법을 배우니까 시험도 합격하고 투자에서도 성과를 내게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했는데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저 지방대 나왔고 정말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남들처럼 뭐 금융권 출신도 아니고 명문대 출신도 아니에요. 그런데 저도 성장주 위주로 투자로 성공했잖아요. 제가 딱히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저는 투자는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맡기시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자산 운용사가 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문의 그 금고지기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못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해결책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더달란트 서울의 밀리언 프로그램에 꼭 한번 지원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높은 학력이 필요 없습니다. 유연하게 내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쓴 그 책들과 경제 매거진을 통해서 전략적인 사고를 배울 수 있고 투자로 성공할 가능성을 높이실 수가 있어요.